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 그리고 디모데후서 일 절, 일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정말 믿음을 다음 세대에 어떻게 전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받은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깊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그리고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세대를 넘어 믿음을 전하라입니다. 세대를 넘어 믿음을 전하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는, 네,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시대는 너무 빠르고 또 너무 편리합니다. 그렇죠? 눈에 고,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시대가 요즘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믿음은 점점 조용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와의 영적인 단절이 이제 우리에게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른들은 말하죠. 아, 요즘 애들은 아, 교회에 관심이 없어. 예배 드리는 걸 힘들어해. 하나님 이야기만 나오면 귀를 닫아버리려고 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과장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국 사회에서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십 대, 이십 대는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는 통계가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단지 교회를 떠나는 시대가 아니라 이제 넘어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런 세대 속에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며 우리는 과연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첫째로 믿음은 반드시 가르쳐야 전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에, 입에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의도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삶 속에서 가르쳐야만 믿음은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요즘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이미 여러분 아시죠? 핸드폰이 손에 주어져 있습니다. 네. 유튜브, 뭐 틱톡, 게임들이 이미 그 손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신앙교육은 겨우 뭐 주일학교 삼십 분, 한 시간 네, 여기에 맡겨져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아, 그냥, 그냥 교회 가면 다 배우겠지 이러면서 이런 생각이 당연한 듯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은 가르쳐야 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례 또 율법, 그 법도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같은 본문 사 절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우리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 가르치고 또 우리 삶으로 본을 보이고 반복해서 확인시켜 줄 때 믿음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뭐 교회 다니다 보면은 이런 말을 많이 뭐 듣습니다. 뭐 비록 우리 교회뿐 아닙니다. 모든 교회에서 이제 아, 목사님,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교회를 안 나가요. 기도해도 안 되고 하나님 안 믿겠다고 합니다. 이런 말들을 종종 듣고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진짜 네, 진정으로 묻고 싶습니다. 정말 우리는 믿음을 말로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며 가르쳤는지 말입니다.
아침에 기도하는 모습, 식사 전에 감사로 정말 기도하는 습관, 주일 아침 단정하게 예배를 드리러 가는 우리의 태도, 그럼 그 하나하나 모든 것이 자녀에게는 살아있는 신앙 교육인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뭐 다 이유는 있습니다. 아, 제가 중요한 결혼식이 있습니다. 아, 시험 기간이라서 제가, 아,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또 회사 일이 바빠서 예배보다 다른 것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그 모습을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도대체 뭐가 믿는 삶이란 말입니까? 결국 믿음은 그 자녀 세대에서 끊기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뭐 시험 문제는 도와주고 또 학원은 보내주면서 기도하는 법, 말씀을 읽는 습관, 감사하는 마음은 가르치고 계십니까? 부모에게 보고 배운 대로 여러분 똑같이 한다니까요. 나중에 내 자녀가 손주에게 그 믿음이 똑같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전해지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끊기는 겁니다. 믿음은 말이 아니라 여러분 삶으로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교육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장 육 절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여기서 가르치다라는 말은 이제 원어의 의미로 반복해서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뭐 한두 번 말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습관이 될 때까지, 삶이 될 때까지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에게 매일 밥은 먹이죠, 그렇죠? 밥 안 먹이는 부모는 없지 않습니까? 매일 밥은 먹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 영혼의 양식인 말씀은 몇 번이나 먹이고 계십니까? 기도는 하시나요? 찬양은 하고 계신가요? 예배는 가르치고 계십니까? 밥 먹기 전 함께 기도하는 것, 여러분 손주와 손잡고 주일에 함께 예배 드리는 것, 자동차 안에서 찬양을 같이 부르는 것, 네, 그 모든 것이 귀한 신앙 전수인 것입니다. 어제 이제 제 아이 셋이 다 교회에 네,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함께 집에 가는 길에 보통 차에서 저희는 이제 뭐 여러 음악을 듣는데 평, 평일에는 이제 평소에는 애들이 뭐 주로 동요 위주로 듣고 애들이 봤던 뭐 공연의 오에스티 같은 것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교회를 오거나 왔다 갔다 하는 날, 예배를 드리는 그날은 꼭 그 차에서 찬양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아이들과 함께 찬양을 들으면서 갔는데 이제 아이들이 다 아는 야곱의 축복이라는 찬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 아니까 부르더라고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여러분, 네, 차에서 함께 찬양을 부르는 이 모습, 여러분 생각만 해도 절로 웃음이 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르치지 않으면 세상이 가르칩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유튜브가 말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에 단어 하나만 찾아도, 영상만 봐도 이미 유튜브에서 많은 것들을 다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리가 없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이 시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네, 믿음의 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 자녀에게 그리고 손주 세대까지 전해지는 세대를 이을 수 있는 믿음의 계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단지 한 세대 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네, 기억돼야만 다음 세대에 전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하고 싶은 두 번째는 믿음은 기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자손에게 알리라. 잊지 말고 기억하고 전하라. 왜입니까? 그것이 그 기억이 바로 믿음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현실은 네, 어떻습니까? 많은 뭐 자녀들이 말합니다. 어, 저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나누는 문화가 가정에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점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전에 우리 교회는 은혜로운 간증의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기억하시죠? 저도 많은 간증을 듣고 저도 간증을 하고 그런 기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이런 기적을 행하셨다, 이런 은혜를 베푸셨다, 아, 나에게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다, 이런 네, 은혜를 서로 나누며 눈물 흘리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간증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어쩐지 왠지 부끄럽게 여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쭈뼛쭈뼛하고, 아이, 그게 뭐 간증거리예요, 뭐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기적 같은 일이 있어도 그저 마음속에만 담고 이 입으로는 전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기억될 때 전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지 않는데 누가 기억하고 그 믿음을 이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까? 기억이 없으면 여러분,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은 들을 기회조차 잃어버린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기억하라, 잊지 말라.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는 이제 유월절을 명하시면서 이날을 기념하고 너희가 기억하고 대대로 지키라라고 말씀하셨고, 또 신명기 팔 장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말라 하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뿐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은 기억하라 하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기억이 곧 믿음의 연결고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잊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던 그 일들을 잊어버립니다. 눈물로 기도했던 그 날에 하나님의 응답을 잊어버립니다. 정말 기적 같았던 그 은혜의 순간들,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 소중한 기억이 어느새 일생의 분주함 속에, 바쁜 생활 속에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잊으면 우리 자녀들은 들을 기회조차 없다는 말입니다. 자녀에게 무엇을 기억하게 하고 싶으십니까? 세상의 유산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유산입니까? 여러분, 기억하는 신앙, 이 기적의 역사를 이어주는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망각하는 신앙은 믿음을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아주 슬픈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장치들이 필요합니다. 자녀에게 여러분, 여러분의 감사의 간증을 들려줘 보세요. 정말 그 부모의 네, 믿음 이야기, 신앙 이야기만큼 자녀에게 좋은 교육은 없습니다. 또 손주 자녀분과 함께 기도 노트를 만들어 보시고 또 응답받는 그 응답 기도의 내용을 체크하면서 서로 한번 기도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사진 또 우리가 찬양 한 곡에도 또 하나님께 하신 일들을 떠올리며 가정 안에서 또 예배도 드리시고 찬양도 함께 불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억하는 그 신앙, 그 자녀의 기억 속에 남아 있어야 그 믿음의 흔적을 계속 흘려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도우셨는지 여러분 자녀에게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한 아이의 그 마음의 씨앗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 씨앗이 그 아이의 믿음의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반드시 기억되어야 합니다. 기억을 통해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소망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하세요. 오늘부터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반복해서 또 기억해내고 우리 간증을 나누고 서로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믿음은 단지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실제 삶으로 보여질 때 비로소 진짜로 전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입으로 우리가 뭐, 아, 믿어야 해, 믿어야 해, 아, 믿어, 뭐 교회 가야 돼, 아무리 말로 해도 삶 속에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예배는 뭐 형식적으로 드리고 사람을 미워하고 비난하고 원망만 가득하다면 그 자녀는 그 부모의 말보다 그 행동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그 삶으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듣습니다. 믿음은 말보다 삶이 먼저란 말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말합니다. 너의 믿음은 진짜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너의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부터 그 삶으로 전해졌기 때문임에 디모데 너의 믿음은 진짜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단순히 가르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디모데는 그 삶으로 믿음을 본 것입니다. 외할머니 로이스의 삶에서, 어머니 유니게의 삶에서 그 믿음을 삶으로 확인하고 경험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봤고요. 말씀을 암송하는 그 입술을 봤고요. 교회를 사랑하는 그 이웃을 섬기던 그 손길, 이 모든 것이 디모데의 믿음의 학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죠? 오늘 이 자리에 우린 한 사람 한 사람이 디모데에게 로이스가 되었던 것처럼 그 누군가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다 그런 이제 부모님들 아닙니까? 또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들 아닙니까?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자녀가 뭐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손주가 예배에 관심이 없어 보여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그 기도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삶으로 심은 그 씨앗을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교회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당신의 신앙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네. 누굴 것 같으세요?
엄마, 어머니, 아버지? 네, 아닙니다. 가장 많은 응답은 할머니였어요. 할머니. 할머니였습니다. 왜일까요? 그 답변들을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매일 새벽 아무 말 없이 기도하던, 기도하러 가시던 할머니의 모습을 봤습니다. 성경책에 빼곡히 적힌 그 자녀의 이름과 기도 제목을 봤습니다. 밥 먹기 전 손 모아 눈 감고 기도하던 할머니의 모습을 봤습니다. 아무리 아파도 예배에 빠지지 않던, 절대 빠지지 않는 그 할머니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분들은 여러분 뭐 설교를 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 삶 자체가 가르침이었던 것입니다. 그 삶이 기적이었고 그 삶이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은 가장 강, 신앙을 물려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말이 아니라 말입니다. 여러분, 삶이에요. 삶으로 보여주는 것만큼 그 신앙을 전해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없습니다. 자녀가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와, 우리 할머니는, 야, 우리 할아버지 저게 진짜 믿음이구나. 저게 진짜 신앙이구나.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저런 삶이구나. 그렇게 느낀다면 그건 이미 믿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세상을 떠난다면 내가 떠난 후 내 자녀들은 무엇을 기억할까요? 기도하는 모습일까요? 감사하는 태도일까요? 아니면 짜증 섞인 말투와 뭐 분주한 모습, 바쁜 모습, 화내는 일상, 이런 것들을 우리 자녀들이 기억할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미래의 자녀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기억돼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은 삶으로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 자녀에게 그리고 손주에게 살아있는 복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아는 세대가 되도록 사용하게 되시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칠십팔 편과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은 가르쳐야 되고 또 기억되어야 하고 무엇보다 삶으로 전해진다는 진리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우리가 스스로 몇 가지 질문을 제가 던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나는 지금 무엇을 남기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이제 인생의 후반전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그렇다면 우리 가정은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은 뭐 나 하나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이대로 끝나면 되겠습니까? 좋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그 믿음이 흘러가기를, 또 세대를 넘어 다음 세대까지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물려줄 재산이 아니라 물려줄 신앙이 진짜 있으십니까? 내가 세상을 떠난 후 자녀는 나의 믿음을 과연 기억할 수 있을까요? 자녀가 우리의 장례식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 우리 아버지는 정말 기도하던 분이셨습니다. 우리의 어머니는 예배를 사모하던 분이셨습니다. 이러한 간증이 우리 자녀에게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손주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천대까지, 네, 뭐 상상이나 됩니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음은 그 어떤 유산보다 귀하고 가장 오래 남으며 가장 복된 것입니다. 또 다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우리 가정은 믿음이 이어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의 가정 중에 지금 믿음의 단절 앞에 서 있는 가정은 없습니까? 자녀가 예배를 떠났습니까? 손주가 말씀을 알지 못합니까? 가정 예배가 가정에서 사라졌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면 됩니다. 우리가 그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고 본이 되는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반드시 그 씨앗은 하나님의 때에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씨앗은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심어야 됩니다. 오늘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열매로 가두게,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하고 있는 제가 또 청년들에게도 네, 하나의 질문을 던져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의 신앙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귀하게 여겨지십니까? 아니면 낡은 전통으로 무거운 틀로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여기 있다는 자체로도 정말 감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여러분들이 계승할 가치가 있습니다. 디모데는 어땠습니까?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거짓 없는 그 삶으로부터 믿음을 전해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믿음을 지켰고 또 그 믿음을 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청년 여러분들도 그 계보의 한 사람인 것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에게 자유를 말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진리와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청년 여러분, 믿음의 끊어진 계보를 다시 잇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첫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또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다음 세대가 보이지 않아 걱정되십니까? 젊은이들이 떠나는 현실 앞에 낙심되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가, 한 사람의 헌신된 삶이 한 세대를 바꿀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믿음이 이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이 이어지는 교회. 여러분, 사람이 많은 교회가 아닙니다. 믿음이 흐르는 교회가 정말 진정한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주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정말 결단하게 원합니다. 너는 지금 누구에게 믿음을 전하고 있느냐? 너는 삶으로 무엇을 남기고 있느냐? 너의 자녀, 손주가 너의 하나님을 보고 있느냐? 이 질문 앞에 모두 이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가 먼저 살아나겠습니다. 내 믿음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게 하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이 있다면 그 믿음은 여러분 결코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팔 절을 함께 읽고 마치려 합니다. 본문 오늘 칠십팔 편, 시편 칠십팔 편 팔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며 그들의 마음이 정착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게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오늘 말씀을 주신 이유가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의 삶을 통해 믿음을, 정말 우리의 믿음이 세대를 넘어 흘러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또 그러한 가정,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